안녕하세요. 한라이프 PD 홍정희입니다. 저는 포천시 어룡 1, 2 개성인삼조합 전면에 위치한 그라치아 유리공예 전시장 두 곳을 15년간 운영한 대표입니다. 유리업계 종사자이며 코엑스에서 연역 소개와 홍보 역할을 했습니다. 한라이프에 오게 된 동기는 미디어센터 4층 강당에서 포천이 한다, 포천이 산다 라는 청소년 프로그램에 함께했던 선배님의 추천으로 한라이프 함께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포천시를 영상으로 담아 동영상으로 편집하고 유튜브에 송출해 우리 한라이프를 알리는 시니어 PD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영상 제작 프로그램을 배우고 연습하는 것 정도로 실력을 쌓는 중이지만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노력해서 마음을 울리는 감동적인 영상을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진솔하게 나다운 모습으로 뚜벅뚜벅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저는 한라이프를 시작하기 전에 총동문회 편집장 일을 했습니다. 사진을 찍고 스마트폰으로 여러 장의 사진을 그곳에 음악을 넣어서 영상을 만들었는데요. 저와 같은 60대는 컴퓨터를 다루던 시대가 아니었기 때문에 동영상 편집에 늘 아쉬움이 남았었지요. 그러다가 시작한 한라이프를 통해서 동영상을 만드는 일을 배우게 되었고 열심히 배우고 익히며 돈도 벌고 너무 신명나고 즐거운 요즘이랍니다. 아들이 요즘 뭐가 그리 바쁘고 즐겁냐고 물어왔죠. 비밀이라면서 저는 그저 웃지요. 건강이 허락되고 이제 건강도 지켜가면서 한라이프 PD 매력에 푹 빠질 것 같네요. 혹시 아직이신 분들도 한번 용기를 갖고 도전해 보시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